남 탓하고 조상 탓하고 피해의식을 얘기하고, 그래서 나는 뭘 해도 옳고 저쪽 애들은 있는 놈 잘난 놈 물려받은 놈들이 다 사회를 장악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뭘 해도 성공하기 어렵다. 이런 피해의식을 가르치고 그것을 정책으로 만든 게 바로 포퓰리즘이고, 사회가 그렇게 가면 보수는 계속 집니다. 점점 더 질 거예요. 이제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될 때입니다. 그런데 그럼 다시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할아버지 세대, 아버지 세대의 시간이 정말 그렇게 가볍게 여길 만한 시간인가? 보수는요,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보수는 내 탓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기적은 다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를 인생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남 탓해서 아무것도 해결되는 거 없고 바로 내 자신을 일으켜 세우고 모든 기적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그게 보수의 정신입니다. 나를 일으켜 세우고 남 탓하지 않고 그리고 내 자신을 강하게 만들지만 그 다음에는 옆을 봅니다. 모든 것은 우리, 우리 보수의 모든 정신에는 우리 나라와 민족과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람에 대한 사랑이 그 밑바닥에 있었습니다. 우리 지금 다 어려운 거 우리 다 아는데 거기 주저앉지 말아라. 우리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뛰어 올라가자 라고 얘기하는 것. 어려운 사람일수록 더 신경 썼습니다. 우리 보수는요, 역사를, 우리 앞세대의 경험, 우리 앞세대의 간절함, 그분들의 부끄러움, 그리고 그분들의 자랑, 이거 다 우리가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 보수의 정신입니다. 모든 것을 다 끌어안습니다. 지금 역사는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게 우리 보수의 정신이에요. 그게 우리 나라를 여기까지 키워온 우리 선배 세대의 정신입니다. 일제와 전쟁과 이 모든 괴로움을 겪고 난 다음에 그래도 나라를 키워서 우리 자녀 세들에게 더 좋은 나라를 물려주겠다라는 그 마음은 주저앉아서 좌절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역사는 그냥 굴러오고 앞으로도 굴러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너무 멋있죠? 우리 대한민국 보수는 그 시대 시대에 그 시대가 가장 원하는 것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배고프던 시절에 다들 절망해서 배고프던 시절에 산업화를 해서 사람들 밥 먹게 했고, 그 다음에 민주화를 했고, 구십 년대, 이천 년대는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지금 첨단 기업들 너무나 자랑스럽게 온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와보고 싶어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대의 과제는 뭔가요?
여러분들 다 느끼시죠? 지금 시대, 육십 년의 경제개발 이후에, 경제발전 후에 지금 동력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결혼할 생각도 없고 아이 낳을 생각도 없어요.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습니다. 지역별로도 갈라지고 계층별로도 갈라지고 젠더 갈등도 높아지고 지금 모든 나라가 갈등 투성입니다. 그럼 우리 시대의 과제는 뭘까요? 나라의 활력을 다시 세우고 젊은이들에게 다시 꿈을 주고 그리고 나라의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이게 우리 세대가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가 그 시대의 숙제를 했듯이 우리도 그것을 해야 됩니다. 우리 당원 선생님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국민의 오십 퍼센트가 특정 지지 정당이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나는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딱히 지지하지 않는데 그때그때 더 합리적이고 더 도덕적이고 더 밝은 미래 비전을 내세우는 정치 세력을 그때그때 선거마다 찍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막말, 개싸움 이런 거 이제 지나갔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똑똑한데요. 더 도덕적이고 더 합리적이고 더 밝은 미래 비전을 내세우는 이제 생각의 싸움이고 진검승부입니다. 맞습니까? 네. 이제 진검승부의 시대예요. 진검승부의 시대에 우리가 국민들한테 내놓을 수 있는 거, 보수의 정신은 뭐다? 보수의 정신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우리 선배 세대들이 가져온 보수의 정신은 일으켜 세움의 정치입니다. 여러분, 보수의 정신은 뭐다? 일으켜 세움이다. 내 자신을 먼저 일으켜 세우고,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그리고 이웃을 일으켜 세우고, 이웃이 일어날 그 힘이 없으면 그거 손잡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렇게 해서 지금 쇠락하고 있는 국가와 민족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 그게 바로 기적입니다. 산업화의 기적을 이뤘듯이 지금 육십 년 이후에 우리가 이십, 이천이십삼 년 앞에서 우리가 지금 기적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그 시작은 내 자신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보수의 정신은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일으켜 세움입니다. 내 자신을, 가정을, 이웃을, 그리고 나라를. 맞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결론. 일으켜 세우는 것의 가장 중요한 존재는 바로 내 자신입니다. 여러분 자신이에요. 기적이라는 건 여러분 자신의 일상을 매일매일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들면서 어려운 사람을 살피는 바로 그 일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여러분의 기적입니다. 그게 여러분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것이고 결국은 나라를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